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는 좀 많이 안 좋으니까 조심하시고 넘어지고 다치는 것도 조심하시고 화장실에 특히 조심하세요. 미끄럼, 미끄럼 주의하세요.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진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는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도 몸수가 안 좋고 좀 구설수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말 조심하시고 인간도 조심하시면서 또 어쨌든 넘어지고 다치는 것도 조심하세요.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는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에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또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잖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도 이렇게 몸수가 안 좋았으니까 음식 꼭 끓여 드시고 상한 건 드시지 마세요. 오래된 것도 배탈 설사 날 수 있어요. 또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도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넘어지고 다치는 것도 조심하시고 느닷없이 별것도 아닌데도 몸수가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오늘은 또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는 좋아요. 행재수 드는 날이에요. 오늘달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행재수 드니까 잘 받으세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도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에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행재수 드니까 잘 받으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는 무척 안 좋으니까 집에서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시고 나가서도 좀 미끄럼 조심하세요. 차 사고도 조심하시고 운전하지 마세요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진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들어오니까 잘 받으시고 여기저기 찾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, 돼지띠, 토끼띠, 양띠가 삼재가 들어와요. 삼재가 들어오니까 이천이십오 년, 육 년, 칠 년, 삼 년을 에, 간다고 그래서 삼재고, 세 가지 재앙이 온다고 해서 삼재거든요. 그러니까는 근데 돼지띠는 좀 악삼재로 들어오기 때문에 좀 꼭 풀어내셔야지만이 괜찮은 수전이고, 풀어야 되지 않냐고들 문의를 하시는데, 동짓날이나 입춘날 해가 바뀌는 음, 날 기준으로 해서 풀어야지 됩니다. 그래야지 내년 삼재풀이 하시고 싶으신 양반들은 어, 꼭 신청을 하시고요. 그래야 접수를 하고 또 준비를 해서 풀어드리니까 동짓날 풀고 입춘날 풀고 양일로 풀어 나갑니다. 그러니까 꼭 신청을 미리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허, 허수아비고 뭐고 준비를 해서 하니까 꼭 신청을 필요하신 분은 꼭 신청해 주세요. 또 일 년 열두 달 홍수마기를 합니다. 홍수마기도 일 년 열두 달하고 가족이 다 하는 거예요. 그거는요. 같이 하는 거니까 편안하자고 하는 거니까 일단은 문의를 해주세요.
홍수마귀가 뭐예요?
일 년 열두 달 다달이 들어오는 액운을 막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열두 달이라고 합니다. 윤달 들어오면 열석 달이고요. 그래서 다달이 나쁜 것을 막고 간다 해서 일 년 열두 달 홍수막이에요. 그렇게 해서 어느 집이든 간에 다 그걸 막고 가야 편안합니다. 많이들 신청을 하세요.